같은 집을 사는 일이지만 한국과 미국 아주 다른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다른 과정 저와 함께 알아보실까요? 한국은 네이버 부동산 같은 앱을 통해서 집을 알아보고 중개사무소에 가서 집을 보게 됩니다. 미국은 MLS 시스템을 통해서 realtor가 집을 알아보고 그 집을 realtor와 함께 투어하러 갑니다. 한국은 계약서를 작성하고 계약금부터 잔금까지 나눠서 계산을 해서 지급을 합니다. 등기부 등본으로 소유권을 확인을 하죠. 미국은 타이틀 회사나 변호사가 권리 관계를 철저하게 조사합니다. 그런 다음에 클로징이 이루어지게 되죠. 여기서 차이가 있는데요. 미국은 home inspection을 하게 됩니다. Home inspector를 고용을 해서 집에 문제가 있는지 전기, 수도, 지붕 등등 꼼꼼하게 살펴보게 되죠. 한국은 전문 inspection을 하지 않고 하자도 본인이 처리하게 되죠. 한국은 은행을 방문해서 대출 서류를 제출하고 융자를 진행하게 됩니다. 미국은 loan officer가 이메일로 서류들을 다 받아서 전자 서명으로도 간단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달라도 내 이름으로 된 집에 들어갈 때의 감동은 아주 짜릿하지 않을까요? 내 집 마련 어디서든지 아주 소중한 경험이죠. 이 소중한 경험 제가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연락주세요.